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을 이용해서 공원이나 경로당, 공부방 등등 시민들의 공간으로 정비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폐공가 관리 정비 사업인데요. 작년이죠. 국회를 통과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 올해 제정되면서 인천에선 이 빈집을 활용한 다양한 사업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윤아 씨가 아주 특별한 곳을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아, 안녕하세요. 네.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가면 주택을 이용해서 만든 작은 마을박물관 하나가 나오는데요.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웃음 가득 온기가 도는 이곳은 쑥골 마을박물관입니다. 사실 그동안 도심 속 빈집들은 도시미관을 해치기도 하고 또 청소년들의 우범 지역이 되기도 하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됐었는데요. 인천시의 빈집 정비 사업으로 이런 공간들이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인천시 주거재생과 방용섭 팀장입니다.
그 전이라도 이제 나름대로 이제 도시미관에 저하된다든가 위해 요소가 돼 있는 부분은 안전조치라든가 이런 정비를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저희가 이제 그런 정비 사업을 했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올해 법령에 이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 제정 시행되면서 전국에 이제 최초로 선두 사업을 했었습니다. 미추홀구로 해가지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사업이 완료됐고, 그 이어서 이제 인천 전역으로 실태 조사를 더 이제 확대해서 지금 실시하고 있는 입장이죠.
음. 특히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이 제정되면서 노후된 빈집을 재정비하기도 하고 또 오늘 찾아온 박물관처럼 시민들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새롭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저희 인천시 총 한 빈집이 이천오백오십 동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현재까지 이제 구백사십일 개 동이 이제 정비가 됐고, 구백사십일 개 동 정비 중에 백이십칠 개 동 정도는 이제 재활용을 해서 이제 주차장으로 쓴다든가 소공원 텃밭, 아니면 이제 주민 공동이용시설, 뭐 임대주택 그런 목적으로 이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구나. 이제 그 중에 저희가 온 곳이 박물관.
예, 예. 예, 예, 예.
네. 이렇게 빈집 정비 사업을 통해서 지난 이천십육 년 새롭게 마을박물관으로 탈바꿈하게 된 쑥골 마을박물관. 먼저 이곳이 어떤 곳인지 쑥골 마을박물관 큐레이터 이화 선생님입니다.
수리하고 뭐하고 이제 폐가를 갖다 워낙 이 집이 낙후되어 있어서 집도 많이 새고 정말 이 동네가 이로 인해서 굉장히 좀 환경이 안 좋았는데 이제 구나 시 박물관에서 이런 거를 이용을 해주심으로 인해서 발전했죠.
음. 네. 어, 네. 음.
좀 밝아졌다 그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많은 분들도 오시고 온기도 좀 돌고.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남녀노소 아이, 어른, 네, 할 것 없이 같이 이제 소통의 장소로 이용하고 있어요. 특히 뭐 박물관 하면은 옛날처럼 뭐 고풍스러운 것을 갖다 놓고 하는 것은 아니고 이 지역에 대해서 이 내가 살고 있는 이 고장이 어떤 곳이었나를 음. 찾아오는 관람객에게 설명해 주는 곳이에요.
도화동에 자리하고 있는 쑥골. 먼저 이게 무슨 뜻일까요?
쑥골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은 어린이들도 이런 질문을 해요. 음. 아, 쑥골하면 쑥이 많이 나와서 쑥골인가요, 음. 선생님? 하고 물어요. 근데 사실 여기도 보다시피 쑥골은 쑥이 많이 나서가 아니고 도화동의 화자가 별을 가리키는 순수 우리말로 하면 쉬라는 발음이 나온대요. 음. 그래서 쉬를 갖다가 쉬골, 쉬골 하다가 보니까 이 변화 악센트가 강해져서 쑥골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변화되었대요. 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예.
쑥골이라는 지명을 갖고 있어서 쑥골 박물관.
네, 그래서 이제 모든 여기 있는 주민들이 쑥골이라는 이름을 애칭으로 많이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음.
네.
쑥골이라고 불리고 있고요.
네. 이 지역의 애칭을 따서 만든 이름 쑥골 마을박물관. 그래서 이곳에 깃든 다양한 역사를 둘러볼 수 있었는데요.
요게 이제 요게 바로 그 주안 일대죠. 오공단. 음. 그쪽이 염전이었어요. 옛날에 우리나라 최초의 천일염을 만들어내는 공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한국 최초의 천일염을 만들어서 주안에 있는 철도를 통해서 전국으로다가 이제 날라줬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예, 옛날에 주안역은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욜로 석탄과 이제 소금을 날르는 그 주안역 구십 년대 전경인데 멀지 않은 시대인데도 아주 새롭네요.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또 이 지역은 역사적인 어록이 탄생한 곳이기도 한데요. 기억하시나요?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홍수환 선수의 경기가 치러졌던 선인체육관. 아쉽게도 현재 선인체육관의 모습은 사라졌지만 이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것도 홍수환 음. 권투 선수가 뭐 자모라냐 홍수환이냐 하면서 음. 엄마나 뭐 챔피언 먹었어 하면서, 네, 기억나시죠?
네, 기억나요. <laughs> 그럼요.
예. 이것이 동양 최대의 어, 체육관임에도 불구하고 개발에, 도시 개발에 이제 물결이 휘말려서 음. 요런 방식으로 <laughs> 무너졌어요. 예, 마음이 참 허무하기도 했지만 음. 이러한 그 이 지역의 역사가 이렇게.
쑥골 마을박물관은 이렇게 지역의 역사뿐만 아니라 이곳 어르신들의 사랑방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었는데요.
저희들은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는 또 집에서 가까운 근교니까 또 이렇게 또 종이접기 여러 가지 작품들을 또 가르쳐주고 뭐 저희들은 이제 그거 배워가지고는 또 집에 가서 또 손녀들하고 앉아가지고 그 배운 것도 연습하고 만들어주고 너무 좋아해. 이 박물관이 생겼다는 자체가 저희들한테 너무 좋아요.
음. 지금 동갑이에요. 똑같아요.
아. <laughs> 일주일에 한두 번씩 친구분들 만나시니까.
예. 아, 그럼요. 좋죠. 이렇게 얘기도 하고 같이 커피도 먹고 또 지나간 얘기도 하고.
네. 음.
재밌죠? 이렇게 모여서 저거 하니까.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 인천시의 빈집 정비 사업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쑥골 마을박물관 현장에서 함께했고요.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이유나였습니다. 고맙습니다.